최근에 미레나 유효기간에 대해서 변화가 있다고 발표를 했죠. 미레나는 원래 피임 목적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특히 생리과다, 월경통이 있을 때 치료 목적으로 도움이 되고, 폐경 호르몬 치료를 위해서도 에스트로겐하고 프로게스테론이 있으면 그 프로게스테론을 같이 이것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트로겐만 먹고 프로게스테론은 이렇게 미레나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미레나는 5년간 유지된다고 했는데 최근 발표를 하면서 달라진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월경과다나 생리통, 월경곤란증, 그 다음에 에스트로겐 대체요법을 할 때 프로게스테론으로 국소적 적용을 할 때는 5년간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치료 목적일 경우는 5년 유효한데 이럴 땐 또 건강보험 급여가 적용이 됩니다. 당연히 실비보험도 되겠죠. 피임 목적일 경우는 그 대신 8년간 유효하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임 목적일 때 미레나 8년, 치료용일 때 미레나 5년, 그리고 피임 목적일 경우는 미레나는 비급여입니다. 미레나는 이렇게 자궁에다가 이렇게 넣는 것입니다. 생리 끝나고 나서 자궁이 약간 벌어졌을 때 넣을 때 가장 좋고요. 자궁이 너무 닫혀있을 경우는 수면 마취를 하고 넣기도 합니다. 그런데 불임 수술하고 비슷하게 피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패율이 1% 미만인 거죠. 그러니까 거의 불임 수술만큼 효과가 좋기 때문에 꽤 유용한 피임법입니다. 그리고 이게 8년간이나 지속되죠. 만약에 이게 다 낳고 폐경 될 때까지 한 15년, 20년 남았다고 하면 미레나 한 두 번 정도 넣으면 되는 거죠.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의 시술로 이렇게 장기간 피임 효과가 유지가 되고, 이 레보노게스트렐을 방출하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의 자궁 안에 삽입하면서 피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레보노게스트렐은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하고 유사한데 자궁내막을 얇게 유지해서 수정란 착상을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자궁경부 점막 변화나 배란을 억제해서 피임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레나 부작용 없느냐, 이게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거죠. 한국보건의료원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처음에 시술했을 때는 약간 점상출혈이나 불규칙적인 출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가 지나면 무월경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출혈 양상이 줄어들고 수용할 정도 수준으로, 그러니까 거의 팬티 라이너에 묶거나 아니면 생리를 안 하긴 하는데 미레나를 빼면 다시 생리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질 밖으로 빠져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지만 자궁이 굉장히 큰 사람 외에는 흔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미레나를 끼고도 규칙적으로 미레나가 잘 있는지 우리가 초음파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미레나를 제거한 다음에 임신이 어떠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술한 여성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이거거든요. 미레나를 끼면 생리양이 줄거나 아니면 아예 없기 때문에 불임이 되는 게 아니냐 걱정하는데, 바로 빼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임신될 수 있고 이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임하고 관계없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시술로 인해서 체중 증가가 있느냐 물어보는데, 증가가 되는 사람도 있지만 증가는 임플란트만큼 증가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시술로 인해서 유방암 발생 위험이나 우울증이 증가한다는 일부 연구 결과가 있지만 아직 결론을 내리기에는 문헌적 근거가 부족합니다.